제가 오랫동안 진행하면서 느끼는 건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딱만 있으면 돼요. 지나갔어요. 과거에 살지 말아야 돼요. 그냥 말을 해야 되는데 준비됐습니까? 합격의 고유명사 조셉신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뭐 하는 거예요? 아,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지스쿨에서 전공 영어를 담당하게 된 조셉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처음 강의실도 보고 교단에도 한번 서봤어요. 새 집 같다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마치 분양받은 어떤 그런 아파트 같은 느낌? 오래 강의를 했지만 처음 강의하는 마음으로 새롭게 시작해볼 생각입니다. 임용고시 걸림돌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 처음 하시는 분이건 다시 하시는 분이건 이게 내가 한다고 될까? 이게 내가 한다고 되는 시험일까? 그리고 내가 잘하고 있는 것일까? 이 두 가지가 항상 큰 걸림돌이에요. 그래서 강의에서는 합격이라고 하는 큰 목표를 아주 작은 목표로 쪼개가지고 주간 단위로 그거를 잘 따라오기만 하면은 아, 되겠는데? 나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나 지금 좀 잘하고 있는데? 이런 느낌이 들게끔 주간별 목표를 계속 이렇게 제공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내가 뭘 잘하고 있는지 또 뭐가 부족한지 이런 것을 계속 느끼면서 공부를 잘할 수 있도록 도울 겁니다. 이게 처음에 시작을 할 때는 모두 마라톤에서 출발선상에서 엄청 열심히 뛰고 또 다 잘할 것 같고 또 그럴 것 같은데 중간에 하다 보면은 포기가 많아요. 끝까지 완주하는 사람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포기를 하게 되는데 제가 말하는 포기라고 하는 것은 행동의 포기, 학습의 포기 이런 것이 아니라 생각의 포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 한다고 될까? 그만할까? 나 빼고 다 잘하는 것 같아. 이런 잡념들이 생겨서 포기하게 되는 유혹에 빠지는 거, 그거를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끝까지 완주하는 거. 결과를 생각하게 되면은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좀 부탁하고 싶은 것은 끝까지 내가 완주하는 거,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것을 집중하면서 열심히 끝까지 따라오는 거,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당부드립니다. 강의실에서 뵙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친절한 조셉신. 약간 스스로 그렇게 <laughs> 웃으면 내가 뭐가 되냐.